자, 안녕하세요, 영갓입니다. 이번 해볼 게임은 The Joy of Creation 할로윈 에디션이라고 합니다. 갑툭튀가 많이 나올 것 같은 프레디 피자 가게류의 게임인데 딱 봐도 무섭죠? 아, 무섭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로 가슛. 익명의 전화한테서 전화가 오네요. 해머 찾고 파이프 6개 손상하고 라이터 찾아서 출구로 돌아가는 거. 여기는 안전지대겠죠? 시작 지점인데? 설마 그런 불문율을 깨버리는 게임은 아닐 거 아니야? CCTV 화면 마냥 핸드폰을 볼 수가 있네. 어? 뭐지? 뭐 오는데? 방금 어? 쟤 뭐야? <laughs> 아, 진짜 나가기 싫네 이거. <laughs> 가보죠. 뭐가 일단은 없어 보입니다. 삐걱대는 소리가 나네요. 좀 무서우니까 이쪽으로 돌아가 보죠. 소리가 최대한 안 나는 쪽으로만 가보자. 그러면은 할 수 있을 듯. 맵을 일단 잘 모르겠어. 일단은 갈 수 있을 만한 데들을 다 가보면서. 어? 망치 아닌가? 어, 나이스. 찾았다. 야, 하나 깼고 어그로 끌리는 거 아니야? 아, 깜짝아 씨. 일단은 이쪽으로 가보죠. 일로 가보면은 어? 쉿, 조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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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 조용히 합시다. 뭔 소리야 이거. 고철 덩어리 삐그덕거리는 소리 나네. 네, 근처에 있으니까 사리면서 뒤로 간 것 같거든요. 사플만 잘해도 안 들킬 수 있겠는데? 그죠? 잘해봅시다. 네. 하나 깼고. 어, shit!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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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어, 뭐야? 스태미나가 있어. 아니! 아니, 스태미나가 코딱지만큼 있어요, 캐릭터가. 아하, 아, 이거 아이템도 랜덤 배정이다. 미치겠다, 이거. 아니, 망치를 주셔야 제가 뭘 하죠, 예? 어? 들킨 거 아니지? 아! 들켰네! 어? 어, 피했다. 나이스. 오! 휴! 나이스. 나 계속 같은 자리만 빙빙 도는 느낌이지? 어어. 어어어어. 숨어, 여기. 오는 것 같아. 숨어있어. 쉬. 간 건가? 간 듯? 오케이. 없나? 아! 안 받아, 이씨. 꺼져. 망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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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치. 왼쪽의 법칙. 왼쪽부터 가봐. 왼쪽부터 가다 보면은 운 좋으면 망치 바로 얻을 수 있을 거야. 아니, 이게 아이템이 랜덤 배정이어가지고 이게 너무 좀 그렇네. 아하이 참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아, 나 너무 힘든데? 깬 사람이 있을까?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씨, 바로 뒤에 있는데 이 스태미나 이게 찢다가 스태미나가 오케이, 피 숨어있어 여기. 아! <laughs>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유턴 유턴 유턴. 아, 유턴은 엿되는 거고. 아, 빨빨빨빨 바로 뒤에 있어, 바로 뒤에 있어. 아, 너무 힘들어. 아, 목 아파. 나 물 좀 마실게. 아, 미치겠다. 아니, 어? 진짜 미치겠네. 안전지대인데 올 거냐? 아씨, 진짜. 아, 망치 좀 빨리 줘봐요. 어? 이거 못 깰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이면은 답이 없어. 아이씨, 근처에 있는데 왜 안 가? 어? 파밍이 쉽게 만들어줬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아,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가, 제발 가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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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제발 가, 제발 가. 아, 뭐야, 두 마리인가? 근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? 아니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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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여러분 이거 못 깨겠어요. 진짜 미치겠네. 어? 아니, 내 수명 계속 단축되는 느낌이야. 망치가 나올 법한 데들을 일단은 뒤져봅시다. 아니 어떻게 하냐고. 아, 망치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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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망치 나이스. 개또 나지. 좋아. 파이프 다 깨버려. 쓰리 같은. 응? 파이프 어딨나요 근데? 파이프 6개. 오케이, 하나. 아니 벽 넘어 킬은, 야, 아니 에바잖아 이거. 깜짝 놀랐네 방금은. 응? 어째 나 맨날 똑같은 데로 오는 것 같아. 아니 스태미나라도 좀 많이 줬으면 게임이, 응? 난이도가 맞을 텐데. 아니 스태미나가, 아씨, 엿됐네 이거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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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지나가, 그냥 지나가, 그냥 지나가.
그냥 지나가! 나 안 할래. <laughs> 안 돼요, 안 돼. 이거 진짜 공약합니다. 저 이거 나중에 요청하시는 분들 많으면 한번 끝까지 깨볼게요. 현황 간다 나중에. 오늘은 아닌 것 같아. 유바.